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든든히 먹으면서 체중 관리를 할 수 있는 속이 알찬 양배추 납작만두입니다. 맛있게 해볼게요. 양배추 반통 준비했고요. 겉잎 한두 장 떼내고 중간에 심지 잘라줍니다. 끓는 물에 양배추를 통째로 살짝 넣고 잠깐 있으면 잎 사이사이에 물이 들어가면서 한 장씩 잘 떨어집니다. 떼낸 잎이 물에 잠긴 상태로 잠깐 있으면 숨이 살짝 죽습니다. 그러면 한 장씩 건져냅니다. 데친 양배추는 찬물에 두 번 헹궈서 물기 빼놓고 그동안에 소 준비합니다. 양파 작은 거 반 개 하고요. 청양고추 두세 개, 홍고추 한 개, 대파 한 대 손으로 곱게 썰어도 좋고 커트기 이용해도 좋습니다. 맵기 조절은 가정에 맞게 하시고요. 소고기 이백 그램입니다. 부위는 상관없이 있는 걸로 하시면 되고요. 닭가슴살로 해도 좋습니다. 커트기로 곱게 다져줍니다. 팽이버섯 한 봉 썰어줍니다. 표고버섯이나 집에 있는 다른 버섯 조금 다져 넣어도 좋습니다. 밑간합니다. 마늘 반 큰술 들어가고요. 양조간장도 반 큰술, 감칠맛을 올려주는 굴소스 반 큰술입니다. 맛술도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후추 톡톡톡 넣고 계란 하나를 넣어서 섞어줍니다. 섞어보면은 채소에서 물이 나와서 조금 질퍽하다 싶을 겁니다. 여기에 부침가루 수북히 한 큰술 넣고 착착 치대듯이 한 번 더 섞어주면 됩니다. 배추잎에 심이 있는 부분은 살짝 점에서 정리하면 좋고요. 잎이 너무 큰 거는 반으로 자르고 준비한 소를 한 큰술 넣고 잘 익을 수 있게 얇게 펴서 올려줍니다. 양배추 속에 작은 잎은 젓갈장에 양념해서 쌈으로 드시면 그것도 아주 맛있습니다. 열오른 팬에 식용유 두르고 올려줍니다. 속에 고기가 잘 익을 수 있게 중불로 맞추고 뚜껑 닫아서 삼 분 정도 구워줍니다. 속에 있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습니다. 뒤집어서 한 번 더 뚜껑 닫고 이 분 정도 더 구워줍니다.
뚜껑 여니까 제대로 된 군만두 냄새가 슥 올라옵니다. 이제 다 익었습니다. 덜어낼게요. 간이 아주 약하게 돼 있어서 필요하시면 초간장에 찍어 드시면 좋고요. 든든히 먹고 살 뺄 수 있는 양배추 납작만두 맛있게 해서 드세요. 감사합니다.